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대구 패션 주얼리 특구에 와 있어요. 여기에서 그림만 그리면은 반지를 만들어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미리 의뢰를 해놨거든요. 지금 반지를 찾으러 가려고 하는데 기대해 주세요. 저기 공방장님이 계시대요. 공방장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올까? 제가 그린 게 과연 잘 나왔을까? 내가 막 그렸는데. 제가 의뢰드린 반지가 잘 준비가 되고 있나요?
네네. 아유, 그럼요. 그 그림을 토대로 모델링하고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도 해가지고 끈으로 주물까지 다 부어놓은 상태거든요.
음... 거의 다 된 거네요?
안녕하세요. 이 그림을 가지고 모델링 해주세요. 이렇게 꼬지 소떡소떡인데 어. 반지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어. 가능하시죠?
이거 쉽다.
지금 온 곳은 패션 주얼리 전문 타운입니다. 프린트 맡긴 거 찾으러 왔습니다.
다 잘 나왔어요?
어, 상태 너무 좋다. 음, 주물을 부으러 맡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광 내기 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오.
주물을 부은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우와!
와, 이게 이제 주물로 부은 직후에 나온 상태입니다.
우와! 제가 진짜 그린 그거 그대로네요?
그대로 모델링을 해가지고 주물을 부은 거라서 이제 이 상태에서 광만 내면 되거든요.
우와. 어.
저희 공방으로 이제 광내로 한번 가보시면 됩니다.
네, 가봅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피카츄. 토로망치인가? 어, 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그쪽에 있는 건 다 제가 직접 만든.
골드 버튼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언젠간 뭐 받을 거니까. <laughs>
이게 더 좋아요, 그거보다. 크게 달려있는 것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그것도 제가 직접 만든 작품이에요.
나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거든.
그 목류도 언더를 이제 재해석한 거예요.
우와! 멋있다! 와, 괜히 목류도 들으니까 더 멋있어 보이는데?
이제 이 반지를 제가 이렇게 지금 뽀얀 상태에서 착색도 입히고 광도 반딱반딱하게 나게 마무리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자리에 앉아서 흠집이라든지 없애는 작업부터 먼저 진행해 볼게요.
네. 어, 반짝반짝해진다.
광을 본격적으로 내기 시작하면 훨씬 더 블링블링 할 거예요.
제가 소떡소떡을 반지로 해달라고 요청드렸을 때 어떻게 <laughs> 생각하셨어요?
네네. 아, <laughs> 어, 공방을 운영하면서 <laughs> 그런 반지를 처음 의뢰받아봐가지고 <laughs> 그래도 뭐 아주 뛰어난 작업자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네.
이게 혹시 저처럼 특이하게 의뢰해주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만큼 이제 이런 형태도 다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기억나는 것 중에 제일 특별했던 게 있으신가요?
어...
소떡소떡 혹시?
소떡소떡은 정말 지워지지 않을 것 같은.
여기 주변을 보다 보니까 보석 가게나 주얼리샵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네.
이 거리는 어떤 거리인 거예요?
음, 이 거리가 이제 저희 대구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인 패션 주얼리 특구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금은방이라는 개념을 가진 곳들도 많고요. 장인분들, 어, 그런 분들도 다 같이 이 공간 안에 있는 특별한 장소가 되겠습니다.
음, 되게 멋있, 멋있어 보이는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이제는 젊은 금속 공예가들, 주얼리 디자이너들이 많이 모이고 있어서 더 활발해지고 공방 체험이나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 저쪽에 있는 기계를 통해서 제가 광을 한번.
이걸로요?
네. <laughs>
이게 너무 무서운데요? 와, 우와! 반짝반짝해진다. 뜨거우신가 보네요.
네.
뭔가 까매지고 있다.
이 광이 때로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세척을 하고 나면 달라집니다.
이렇게 큰 기계로 하니까 쬐끄만한 걸로 할 때보다 멋있어 보여요.
그만큼 위험하기도 하고 항상 조심해서 작업 잘하고 있습니다.
우와!
광 작업은 일 차 작업 다 끝났고요. 세척하고 빼내고 착색해가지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우와, 예쁘다. 그 과학실 같은 거는 뭔가요?
착색 용액을 만드는 건데 착색하기 위해서
저 알코올 램프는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봐요. <laughs> 거기다 쏙 넣었다 빼면 색이 바뀌나요?
네, 이렇게 새까맣게
우와! 그럼 어떻게 봐도 봐도 신기할까? 혹시 그 원리도 아시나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돼서 <laughs> 지금 이제 착색하고 소세지 칼집이나 있는 부분을 착색을 입히고 다른 부분은 은색으로 벗겨내려고 합니다.
어디서 딱따구리가
<laughs> 아니요, 안 돼요.
<laughs> 지금 그냥 해도 돼요? 저는 연락 따로 드려서 이렇게 주문을 의뢰를 드린 거잖아요.
네네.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반지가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경로로 이렇게 의뢰를 드리면 될까요?
네. 저는 대구에 이런 장인분들이 많다, 이런 인프라가 좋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많이 의뢰한 거고, 기본적으로 많은 금속 공방들이 작업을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인터넷에 뭐 대구 금속 공방 검색하셔서 제가 이렇게 의뢰했던 모든 전 과정을 작업자분께서 한 곳에서 다 끝낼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뭐 그림이 필요하지도 않고요. 말로만으로도 충분히 설명해 주셔도 알아듣기 때문에 완성품을 금속 공방 한 곳에서 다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이런 반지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곳에서 완성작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뚝딱 만들어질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이제 반지가 완성됐습니다.
와!
<laughs>
한번 봐줄까요? 세상에 소떡소떡 반지예요. 어머머머. 어머, 근데 진짜 소떡소떡 같아요. 먹고 싶어. 이걸 그러면 제 남편에게 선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남편은 지금 이런 반지가 있는지도 모르거든요. 과연 좋아할지, 과연 좋아할까? <laughs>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고 제가 어려운 요구였을 수도 있는데 잘, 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을 잘 하고 오겠습니다.
예쁜 선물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마음에 들어 할까요? <laughs> 기대된다. 예, 안녕. 내가 선물 준비했어.
뭔데?
오빠 소세지 좋아하잖아.
응.
난 떡을 좋아하잖아. 우리의 우리는 짠!
소떡소떡? 뭐야? 반지야?
<laughs> 어.
소떡소떡인데 반지야? 뭐야, 이렇게 귀여워?
귀, 귀여워? 안 이상해?
너무 예쁜데?
마음에 들어?
어.
우리의 사랑은 소떡소떡이야? 내가 디자인도 하고 의뢰해서 부탁드려서 만든 거야.
잘 만들었다. 예쁜데?
마음에 들어 해서 다행이다.
어, 귀여워. 엄청 귀엽지 않습니까?
아, 자네 리액션이 좋구만. 내 남편 자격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도 대구시 주얼리 특구에 오셔서 이렇게 반지 만들어 보세요. 진짜 재밌고요. 선물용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강추입니다. 커플링 강추. 우정링 강추.
우정링 강추.
예쁘죠?